특히 6월부터 더 까다로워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지방건설사에 대한 신규 여신을 사실상 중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방건설사가 위험하기 때문에 아예 대출을 안 해주는 그런 상황에 있고요. 충격적으로 나온 부분이 뭐냐면 2024년 2분기가 마이너스 0.2%입니다. 그리고 3분기가 0.1, 0.1, 그리고 2025년 1분기가 마무리됐는데요. 0.2%입니다. 이 부분은 경제성장률 쇼크인데요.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의 힘입니다. 구독해서 꼭 공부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2025년도 이제 4월을 마무리하고 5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25년도는 계엄과 탄핵 그리고 또 대선까지 이어지면서 상반기는 정말 어수선하고 혼란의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지방건설사의 연쇄부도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계속해서 건설사 위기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에게 보도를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지방건설사가 무엇보다 취약하기 때문에 그 위기 분석과 대안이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분양 주택이 급증하고 있고요. 주택 재고가 과잉 공급되고 있다. 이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미분양 주택이 급증을 했고 수도권과 지방이 양극화되고 있는 사정을 여러분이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재개발 재건축이 어마어마한 규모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메이저 건설사들이 그 수주 물량을 확보를 하면서 근근히 버티고 있는데요. 지방 같은 경우는 상당히 심각합니다. 25년 초 전국 미분양 주택수가 23,722세대로 1년 전보다 거의 2배 증가했습니다. 2배. 24년도보다 그 2배 증가했다는 부분은 11년 만에 최대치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지방의 미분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미분양 주택이 급증하게 되면 자금 회수가 안 되기 때문에 건설사들의 자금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러면서 이제 건설사가 무너지게 되는 경우죠. 이 중에 80% 이상이 수도권 외에 지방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지방에. 그리고 대구 같은 경우는 3,000세대 이상으로 전국 미분양의 약 13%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정말 대구와 부산, 울산 이 지역이 전국의 미분양의 거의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대구가 상당히 심각한데요. 예전부터 대구가 미분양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왜 그렇게 대구가 많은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서 문제는 80% 이상이 지방에 집중되어 있다. 그리고 더욱 심각한 부분은 건축 완료 후에 팔리지 않는 악성 미분양이 대부분 지방에 몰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가 준공을 했는데 미분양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이러면 거의 자금 회수가 안 되기 때문에 더욱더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급 과잉이 지역시장을 심각하게 압박하고 있고요. 수도권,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미분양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리고 지금 2025년 들어서 서울에 분양하는 물량도 상당히 적습니다. 이것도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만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재개발 관련된 부분들이 있어서 한번 공급되게 되면은 4,000세대, 5,000세대 이렇게 공급을 하니까 올해도 재개발이 상당히 좀 많이 이루어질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양극화가 뚜렷해지고 있다. 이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사회 전 분야가 양극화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설사 같은 경우도 그렇고 건축사 사무소 같은 경우도 양극화가 상당히 큰데요. 이 대형 아파트 중심으로 해서 아파트 설계하는 곳은 올해도 상당히 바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이 소형 건축사 사무소인데요. 이쪽 분야는 일이 없어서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특히 민간 시장이 워낙 죽었기 때문에 또 공공현상으로 많이 몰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인은 미분양주택과 주택 재고가 과잉되고 있다. 이게 해결되지 않는다면은 건설사들은 많이 무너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차트는 주요 부문별 경제 성장률 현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2025년도 1분기까지 마무리되면서 그 통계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소비와 내수 그리고 수출 이렇게 세 개의 파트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소비 같은 경우도 민간 소비, 정부 소비 모두 다 마이너스 0.1%고요. 투자 같은 부분을 보면은 건설 투자가 제일 심각합니다. 건설, 제조업이 상당히 심각한데 마이너스 3.2, 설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1%입니다. 수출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트럼프 관세 문제 때문에 벌써 수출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수출은 마이너스 1.1이고요. 수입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2%인데 25년도 들어서는 수출 같은 부분도 상당히 문제가 있고 또 6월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7월 달에 본격적으로 관세 협상이 이루어진다면은 2025년 상반기까지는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지 않겠나. 그리고 하반기부터 관세 협상이 끝나면서 수출이 조금 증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수출이 안 좋으면은 그만큼 어렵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소비 같은 부분도요. 최근에 심각한 내용이 뭐냐면 편의점까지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만큼 내수 시장이 얼어붙었고 소비를 안 하고 있는 내용이 지금 다른 지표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설비 투자, 제조업이라든가 이런 공장들이 다 미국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대한민국의 이 제조업도 붕괴 위기에 놓여 있다. 특히 건설 같은 경우는 너무나 안 좋은 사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과 민간 발주가 급감하고 있고요. 여러 프로젝트가 중단되고 있습니다. 25년도 상반기까지는 대선 정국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프로젝트가 다 중단되고 특히 발주되는 내용도 상당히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방의 건설 수주가 민간뿐 아니라 공공부문에서도 급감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민간 시장이 줄어들게 되면은 공공에서 프로젝트를 많이 공급을 하고 또 발주를 합니다. 그만큼 이제 공공에서 경기를 활성화를 하려고 집행도 하고 그러는데 23년에는 지방건설 수주가 15.2%가 감소를 했고요.
24년도에도 8.6%가 추가 감소를 하면서 2년 연속 감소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간이 아니라 공공부문에서 2년 연속 감소하고 있다. 이렇기 때문에 지방중견 건설사들이 일반적으로 지방자치단체의 이 공공 프로젝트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만은 지자체의 재정 악화로 인해서 발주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아파트가 미분양이 되면서도 악성 미분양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세수가 부족하게 되겠죠. 이러면 지자체도 재정이 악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 이 나라 전체로 보게 되면은 세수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정부 재정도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지자체도 더욱더 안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5년 2월 기준으로 지방주택 인허가가 전년 대비 55.5% 감소를 했고요. 착공도 무려 34% 감소했습니다. 그만큼 착공도 안 하고 프로젝트가 중단되는 경우가 있고, 이 신규 프로젝트가 거의 멈춘 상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국적으로 30여 건이 넘는 아파트 건설이 중단되었고요. 예산 부족과 분양 부진으로 착공조차 되지 못한 승인 사업도 다수가 존재하고 있다. 이런 어두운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과 민간 발주 프로젝트가 많이 급감을 했고요. 수도권도 사실 민간 시장 많이 죽었습니다. 아파트 외에는 움직이지 않고 있고, 최근에 상가 공실률, 꼬마빌딩 공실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문제가 크기 때문에 민간 시장도 많이 죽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지방 같은 경우는 더욱더 안 좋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경제성장률 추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분기까지 통계가 나와 있는데요. 분기별로 경제성장률 추이를 보고 있는데 충격적으로 나온 부분이 뭐냐면 2024년 2분기가 마이너스 0.2%입니다. 그리고 3분기가 0.1, 0.1, 그리고 2025년 1분기가 마무리됐는데요. 0.2%입니다. 이 부분은 경제성장률 쇼크인데요. 그러니까 지난 1년 동안 2024년 2분기부터 2025년 1분기까지 지난 1년 동안 이 경제성장률이 0.1% 이하 또는 마이너스 0.2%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 대한민국 경제가 지난 1년 동안 아예 멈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경제 성장률도 엉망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엉망으로 가고 있다. 정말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러한 지표들이 현재 상황을 말해주고 있고요. 마이너스 0.2% 정말 어려운 상황에 있고, 25년 상반기 같은 경우도 특별한 호재가 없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25년 통틀어서 경제 성장률을 보더라도 0.8%나 0.6%까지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금 경색 및 대출 연체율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대출 연체율입니다. 대출 연체율이 증가되게 되면은 이 부분은 부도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 자금 경색도 상당히 심각하기 때문에 2025년도가 부도가 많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지연되고 미분양이 증가를 하면서 건설사들의 현금 흐름이 극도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투입한 자금이 미회수되기 때문에 유동성이 마르고 있고요. 금리와 자재비 상승이 추가로 부담되고 있다. 그래서 대기업 같은 건설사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업을 팔면서 자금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 지방 건설사 같은 경우는 팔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자금 경색을 겪고 있다. 24년 말 기준 비은행권의 건설 관련 대출 연체율이요, 5.5%에 도달했습니다. 여기서 비은행권은 은행이 아닌 곳, 그러니까 증권사 같은 경우가 이 대출 연체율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올해 증권사도 몇 개 무너진다, 이런 내용들도 나오고 있는데 바로 이 부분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축은행도 문제가 되는데요. 저축은행의 전체 기업 대출 연체율이 12.8%로 전년 대비 4.8%가 증가했습니다. 그만큼 저축은행도 상당히 문제가 크고요. 특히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도 최근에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저축은행이라든가 제2금융권, 3금융권이 이렇게 대출 연체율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25년 초에 주요 은행권의 기업 대출 연체율도 0.61%로 상승 추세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경향을 보면은 이 1금융권이라든가 다른 금융권에서도 이 대출 문제에서 상당히 까다롭고요. 특히 시공사의 신용등급 같은 경우도 상당히 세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관련 없이 무조건 책임 준공을 해야 된다, 이런 조건까지 나오면서 대출이 일어나기 때문에 지방건설사 같은 경우는 신용등급도 안 좋고 특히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건설 수주가 더욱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설사들의 50% 이상이 이자조차 감당하지 못하는 유동성 위기 상황에 빠져 있다. 한마디로 좀비 기업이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일을 하고 돈을 벌었는데 이자도 갚지 못하는 상황에 있는 그런 건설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세 번째, 자금 경색과 대출 연체율이 상당히 크게 일어나고 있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은행에서요, 최근에 대출 중단 및 투자를 철수하고 있습니다. 금융권이 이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대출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특히 6월부터 더 까다로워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지방건설사에 대한 신규 여신을 사실상 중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방건설사가 위험하기 때문에 아예 대출을 안 해주는 그런 상황에 있고요. 25년 3월에 5대 은행의 기업 대출이 2조 5천억 이상 감소를 했고요. 그만큼 경기가 안 좋고 또 대출을 묶어놓으니까 이 기업 대출의 감소가 더욱더 크게 일어나고 있는 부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대출 같은 경우는 3,250억 원 이상 감소를 했기 때문에 이 내용을 보시면은 은행에서 중소기업이나 이 지방건설사에 관련된 부분을 중단했기 때문에 그만큼 대출이 많이 줄었다. 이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부 은행은 건설업을 고위험 업종으로 지정하고 내부적으로 신규 여신을 자제하고 있는 분위기고요. 이로 인해서 신용도가 낮은 지방중소건설사들은 자금 조달이 완전히 끊기는 상황이고, 이로 인해서 공사 중단, 부도, 도산 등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언론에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방건설사가 어렵다. 올해는 상당히 문제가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